네, 지금 킹크랩을 사러 수산시장에 왔거든요. 엄청 큽니다. 이게 레드거든요. 이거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크다. 엄청 크네. 와, 레드 킹크랩. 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오, 방어 해체했는데 살아있어요. 와, 움직여, 움직여. 아,
신경.
대방어.
우와, 여기가
얘도 해체했는데, 우와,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우와.
근데 그냥
여러분, 저희 킹크랩 찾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3kg 정도 되는 거 살려고 하거든요. 살수율이 100%래요. 뭐 살이 많이 꽉 차 있다니까 한번 믿어보죠. 이게 얼마예요?
요게 27만 7천 원.
여러분, 27만 7천 원이래요. 아.
우와, 29kg면
네, 이거 주세요, 사장님.
그냥
여러분, 이거 결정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많이 이용해 주세요. 서비스도 많이 줘요. 저희 거 지금 담고 있습니다.
우리 거야.
아, 빨리 가서 먹고 싶네요.
가는데 얼마나 걸리지?
네, 킹크랩 가져왔어요. 개봉박두 열어주세요. 아직 봉지에 쌓여 있어서 얼마나 큰지 모르겠지만 빨리 열어봐 주세요.
가리비도 들어있고.
와, 서비스로 주신 가리비도 있습니다.
우와,
와, 사장님이 서비스로 조개도 이렇게 많이 주셨고, 와, 짜장 킹크랩.
짱 크다. 짜잔. 아, 뜨거.
작은 별씨 이게 뭐예요?
꽃게.
꽃게예요?
아니, 킹크랩.
네, 맞아요.
꽃게, 꽃게.
이제 해부를 해봅시다.
이 하얀 게 계피야, 계피.
와, 엄청 크네요.
엄청 내 손에 비교가.
손.
2.92인가?
2.94.
거의 3kg 정도 돼요. 3kg. 크기 엄청 큽니다. 얼굴 가렸습니다. 큰별. 얼굴 가렸습니다. 엄청 크네. 와.
와.
내장.
아, 해체 중입니다. 와, 다리.
얼마나
큰별씨 한번 들어보세요.
안 빠져요. 완전
엄청 큽니다.
수율이 안 보이네.
네, 지금 해체 중인데, 와, 이 내장 보이시나요?
나 안 먹어.
여기다 밥도둑, 밥을 비벼 먹을 거고, 이게 덮개살이래요.
있잖아. 진짜 맛있어.
이것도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와, 맛있겠죠?
길쭉한 것도 해줄게.
한번 봐보세요. 와, 맛있어요?
그리고 진짜 부드럽다.
Very good.
진짜 부드럽다.
와, 다리살. 앞다리살입니다. 엄청 크죠?
근데 여기 뾰족한 것 때문에 살이 여기까지 있어.
와, 대박입니다. 대박.
맛있다.
음.
우와!
맛있고 쫄깃쫄깃해요, 여러분.
이거 살 하나도 남기면 안 돼. 너무 맛있어.
뭐해줘, 빨리.
그냥 먹어도 보고 버터 찍어 먹어봐.
뛰어, 뛰어.
순식간에 다 해체했습니다. 와, 엄청 컸는데 별로 남은 게 없네요. 순식간에. 대박입니다. 대박.
아빠.
자,
조금 먹어볼까?
자, 여기 있습니다.
맛있네.
자,
크래미 같다. 크래미. 크래미 살이야. 크래미 살.
엄청 커.
수압 팔뚝만 하네.
너
맛있어요?
내장품.
맛있어요? 큰별씨도?
아,
작은 별씨 무슨 맛이에요?
버터 찍어 먹어봐. 되게 맛있어.
버터, 버터. 이게 버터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먹어봐. 진짜 맛있어.
버터 한번 찍어 먹어보세요.
그냥 먹어보고.
싫어요.
싫어요?
되게 맛있지?
달아.
조금.
음.
어떤지 말해보세요.
엄청 안 먹어.
무슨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 모르겠어요.
말로 표현이 안 되는 맛이죠?
마음속으로만.
와, 초토화 됐습니다. 지금 한 30분 만에 순삭해버렸네요. 지금 큰 별이랑 작은 별이 그냥 다 먹어버렸습니다.
아니, 작은 별이 진짜 많이 먹었어.
아, 진짜. 작은 별도 장난 아니었어요 지금. 그래서 네, 개 딱지만 남았거든요 지금.
다리 3개 넘게 먹었는데. 맞아.
와, 꽃게 인간이네. 얼굴이 꽃게야.
그래.
와,
와, 다 가려진다.
어, 완전.
작은 별은 다 가려지네.
그냥
녜. 이게 뭐예요?
꽃게, 싱글.
꽃게.
아, 떡볶이.
또 꽃게예요?
킹.
떡볶이, 떡볶이.
꽃게 인간 인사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저 기분이 정말 좋아져요. 그럼 안녕.